언제부터였을까? 무언가를 갖고 싶다는 마음이 그토록 당연하게 느껴지게 된 건 처음엔 아주 작은 소망이었다. 조금 더 사랑받고 싶고, 조금 더 인정받고 싶었고, 조금 더 편안한 삶을 바랐을 뿐이다. 그러나 그 작은 갈망은 점점 자라났다. 욕망은 불씨처럼 번져 내 마음 전체를 태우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문득 깨달았다. 아무리 손을 뻗어도 마음은 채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 순간 부처님의 말씀이 떠올랐다. 애욕에 걸린 사람은 욕망의 흐름을 따라간다. 거미가 자신이 만든 줄에 매달리듯 나는 지금 내가 만든 욕망의 줄에 스스로 매달려 있는 것은 아닐까? 욕망은 언제 시작되는 걸까? 태어날 때부터 우리 안에 있었던 것일까? 아니면 세상을 살면서 배운 것일까? 처음엔 단순했다. 배고프면 울고 필요하면 손을 내밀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우리는 배움과 함께 새로운 갈망을 품게 되었다. 이건 내 거야. 나는 저걸 꼭 가져야 해. 왜 나만 없어? 그 마음이 쌓이고 쌓여 자신도 모르게 무거운 짐이 되었다. 누구보다 앞서야 한다는 압박, 더 많이 가져야만 행복하다는 착각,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는 자존감. 이 모든 것이 욕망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의 삶을 조용히 지배해왔다. 마음이 흘러가는 곳, 그 끝에는 무엇이 있는가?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욕망의 흐름은 강물과 같다. 그저 따라가다 보면 내가 누구인지조차 잊게 된다. 이제 우리는 묻는다. 나는 지금 욕망을 따르고 있는가? 아니면 욕망에 이끌려가고 있는가? 원하는 마음은 때론 아름답다. 그것이 우리를 살아가게 만들고 무언가를 향해 나아가게도 하니까. 하지만 그 소망은 언제부터인가 덫이 되었다. 더 잘하고 싶다는 마음은 지금의 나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되었고, 사랑받고 싶다는 마음은 지금의 나는 외롭다는 고백이 되었다. 처음엔 나를 성장시키던 힘이었지만 이제는 나를 괴롭히는 그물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욕망이 있어야 인생이 전진한다고. 하지만 그 욕망이 언제부터인가 나를 끌고 가기 시작했다면 나는 더 이상 주인이 아니다. 소망은 칼날 위의 꿀과 같다. 단맛에 이끌려 손을 내밀지만 결국 피를 흘리는 건 나다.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자신이 만든 그물에 스스로 갇힌 거미라고 하셨다. 욕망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라 믿었는데 그 욕망이 나를 점점 가두고 있는 것이다.
조심해야 한다. 빛나는 것들이 언제나 길을 밝혀주지는 않는다. 때론 그 빛이 우리를 유혹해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데려가기 때문이다. 욕망은 한 번 손을 내민다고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또 다른 욕망을 낳고 그 끝을 알 수 없는 흐름을 만들어낸다. 조금만 더 있으면 될 것 같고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면 진짜 행복이 올 것 같아서 사람은 자꾸 더 멀리, 더 깊이, 더 많이 자신을 밀어넣는다. 그러나 마음은 점점 무거워진다. 물질은 늘어가는데 마음은 왜 이리 텅 비어 있는 걸까? 욕망은 고요히 다가온다. 그러나 한번 들어오면 그는 주인처럼 군림한다. 어느새 익숙해진 불안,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초조, 그리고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습관. 그 모든 고통의 배후엔 멈추지 않는 욕망의 목소리가 있다. 지금보다 더 좋은 것, 지금보다 더 많은 것, 지금보다 더 인정받는 나. 욕망은 계속해서 우리를 부른다. 그리고 그 부름에 응답할수록 우리는 더욱 멀어진다. 본래의 자신으로부터. 당신은 누구입니까? 부처님은 묻는다. 당신의 목소리입니까? 욕망의 속삭임입니까? 거미는 자신의 몸에서 실을 뽑아 정교한 집을 짓는다. 그 집은 피난처이자 사냥터이고 삶의 전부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거미는 때때로 자신이 만든 줄에 갇혀 움직이지 못한다. 욕망도 그렇다. 우리는 스스로 실을 뽑듯 희망과 목표, 집착과 애정을 만들고 그 위에 인생을 지어 올린다. 이 사람만은 놓치지 않겠어. 이 일만큼은 꼭 이루고 말겠어. 이건 내 거야. 절대 빼앗길 수 없어. 그 마음 하나하나가 실이 되어 우리의 마음을 휘감는다. 그리고 어느 날 우리는 문득 깨닫는다. 내가 매달린 그 줄은 누군가 만든 덫이 아니라 내가 내 손으로 직접 짜올린 것이라는 걸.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거미가 자신이 만든 줄에 매달리듯 사람은 자신이 만든 욕망에 스스로 얽매인다. 우리는 자유롭고 싶어 하지만 스스로 실을 끊지 않는 한 그 자유는 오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줄은 바깥에서 묶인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서 자라났기 때문이다. 지금 나를 묶고 있는 이 줄은 누가 만든 것일까? 누군가의 말? 세상이 정한 기준? 아니면 내 안의 욕망? 가만히 들여다보면 알 수 있다.
그 줄은 내가 하나하나 뽑아낸 생각들로 엮여 있다는 것을. 사랑받아야 나는 가치 있어. 저 사람보다 뒤처지면 안 돼. 남들이 부러워할 삶을 살아야 해. 혼자 남겨지면 불행해질 거야. 이러한 생각들은 시간이 지나며 단단해지고 결국 나를 조이는 덫이 된다. 처음엔 나를 지켜줄 것 같았지만 이제는 나를 가두는 감옥이 되었다. 세상이 묶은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묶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집착은 스스로 만들어 놓고 스스로 괴로워하는 그물이다. 그 줄을 끊는 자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하지만 줄을 끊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 줄은 오랫동안 나 자신이라고 믿어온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묻고 또 물어야 한다. 나는 왜 이 줄을 놓지 못하는가? 이 줄이 진짜 나를 지켜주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서서히 파묻고 있는가? 묶인 줄을 자각하는 순간 그 덫은 더 이상 덫이 아니다. 그때부터 비로소 벗어남이라는 길이 열린다. 부처님께서 세상을 바라보셨을 때 그 눈에 비친 인간의 모습은 어땠을까? 겉으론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끝없는 욕망에 끌려다니는 사람들. 마치 강물에 떠내려가는 나뭇잎처럼 자기 힘으로는 멈추지도 거슬러 오르지도 못하는 존재들. 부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안타까운 눈으로 바라보셨다. 중생은 마치 거미와 같도다. 스스로 실을 뽑아 그물 짓고 그물에 스스로 걸려 괴로워하도다. 욕망에 사로잡혀 자신이 만든 세상에 갇히고 그 갇힌 세상 안에서 또 다른 욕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 모습은 스스로 만든 감옥의 열쇠를 쥐고 있으면서도 문을 열 생각조차 못하는 이들과 같았다. 부처님은 그 문을 두드리셨다. 그 어떤 꾸짖음도 없이, 그 어떤 강요도 없이 다만 조용히 말씀하셨다. 너는 자유롭다. 다만 네 마음이 너를 가두었을 뿐이다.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도 쉽게 믿지 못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유로워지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다. 자유로워지면 더 이상 탓할 대상이 없고 더 이상 기댈 벽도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부처님은 묻는다. 그대여, 진정으로 자유로워지고 싶은가? 그 물음에 귀 기울이는 순간 우리는 처음으로 스스로를 바라보게 된다. 욕망의 줄은 단칼에 끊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 줄은 오랜 세월에 걸쳐 조금씩 아주 섬세하게 묶여왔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끊는 것도 한 번에 되는 일이 아니다.
그 줄을 끊기 위한 첫걸음은 먼저 그 줄의 존재를 알아차리는 것이다. 나는 지금 무엇에 묶여 있는가? 무엇이 나를 지치게 하고 무엇이 나를 흔드는가? 이 질문을 진심으로 던질 수 있다면 그간 우리는 이미 한 발 자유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욕망의 실을 자르려 하지 말고 그 실을 바라보라. 바라보는 눈이 생기면 자연스레 놓을 힘이 생긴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을 잡으려 애써왔다. 사랑, 인정, 물질, 성공. 하지만 진정한 자유는 무언가를 쥐는 것이 아니라 그 손을 조용히 펴는 데서 시작된다. 붙잡지 않으면 더 이상 그 줄은 내 것이 아니게 된다. 그리고 그 줄이 사라진 자리에 비로소 고요함과 평화가 깃든다. 한 줄, 단 하나의 실이라도 좋다. 오늘 지금 이 순간 그 줄 하나를 바라보는 것. 그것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가장 위대한 첫걸음이다. 욕망은 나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자연스럽고 인간이라면 누구나 품고 살아가는 마음이다. 살고자 하는 의지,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배우고 성장하려는 열망. 이 모든 것도 욕망의 또 다른 이름이다. 욕망이 없다면 우리는 움직이지 않고 아무것도 바라보지 않으며 살아있다는 감각조차 희미해질 것이다. 그러니 욕망을 미워하지 말자. 문제는 욕망 자체가 아니라 그 욕망을 나의 것이라 움켜쥐는 마음이다. 바람은 흐른다. 그러나 손으로 움켜쥐면 사라지고 그저 바라보면 시원한 바람으로 스쳐간다. 욕망도 그렇다. 그것을 흘려보내면 우리 삶의 바람이 되고 붙잡으면 고통의 불씨가 된다. 부처님께서는 이르셨다. 욕망을 부정하지 말고 그 속에 깃든 집착을 보라. 거기서 고통이 자라난다. 그러니 오늘 자신의 욕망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을 조용히 들여다보자. 나는 왜 이걸 원하고 있는가? 이 욕망은 나를 향한 진실한 바람인가? 아니면 외부의 소음에 길들여진 욕심인가? 욕망과 함께 살되 욕망에 휘둘리지 않는 삶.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의 길이다. 살면서 우리는 무언가를 잡는 법은 배웠지만 놓는 법은 배운 적이 없다. 어릴 땐 장난감을 놓지 못했고 어른이 되면 사람을 놓지 못하고 지위를, 돈을, 자존심을 놓지 못한다. 그러나 진짜 강한 사람은 쥐고 있는 것을 놓을 줄 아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쥔다는 것은 본능이지만 놓는다는 것은 의지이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쥐는 것보다 놓는 것이 어렵다. 그러나 놓는 자는 비로소 가벼워진다. 무언가를 계속 움켜쥐고 있으면 손이 아프고 마음도 아프다. 하지만 우리는 말한다. 이걸 놓으면 나는 텅 비어버릴 것 같아. 하지만 정말일까? 놓는 순간 비는 것은 슬픔이 아니라 공간이다. 그리고 그 빈 공간에 새로운 평화가 들어온다. 욕망을, 분노를, 미련을 놓는 순간 그제야 비로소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 있다. 내려놓는 건 포기가 아니다. 그것은 진짜 나를 선택하는 용기다. 오늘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좋다. 내 마음에 묶여있는 줄 하나를 가만히 놓아보자. 그 순간 당신은 알게 될 것이다. 삶이 이렇게도 가벼울 수 있다는 것을. 모든 것을 놓은 뒤에 남는 것은 허무가 아니라 깊은 고요와 평온이다. 마치 바람이 멎은 호수처럼 마음은 흔들림 없이 가라앉는다. 쫓지 않아도 평화롭고 붙잡지 않아도 부족하지 않다. 욕망에서 벗어난 순간 우리는 처음으로 그냥 존재하는 나와 만난다. 무언가가 되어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고 믿었고 더 가져야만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었는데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되지 않아도 아무것도 갖지 않아도 이미 충분하다는 사실을 느낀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비운 그릇에야 맑은 물이 담기고 욕망을 놓은 마음에야 지혜가 고요히 깃든다. 욕망의 굴레를 벗어난 사람은 더 이상 세상의 풍파에 흔들리지 않는다. 누가 칭찬하든 비난하든 그는 자기 자리에 조용히 앉아 있을 뿐이다. 눈부신 것도 어두운 것도 그저 하나의 지나가는 파도일 뿐임을 그는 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도달한 순간 우리는 말없이 이렇게 속삭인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구나. 세상은 늘 흐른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높이. 사람들은 그 흐름 속에서 자신을 잃은 채 살아간다. 그러나 가끔 그 흐름에서 벗어난 자가 있다. 그는 조급하지 않고 눈빛은 흔들림 없으며 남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는 세속의 물살을 거슬러 오르려 하지도 않고 그저 자기 걸음으로 걷는다. 욕망에 흔들리지 않고 타인의 평가에 요동치지 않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살아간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자를 진정한 수행자라 부르셨다. 강물 따라 떠내려가는 자는 많지만 그 물 위에 가만히 앉아 자신을 비추는 이는 드물도다.
그는 알고 있다. 남보다 늦어도 괜찮다는 것을, 가진 것이 적어도 충분하다는 것을, 고요한 마음이 세상의 어떤 성공보다 위대하다는 것을. 세상이 미친 듯이 흘러갈 때 그는 조용히 그 흐름에서 한 걸음 옆으로 물러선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세상을 바라본다. 빠르게 지나가는 것들, 쉽게 타오르고 금방 꺼지는 감정들, 쉴 새 없이 오가는 욕망들, 그 모든 것을 잠잠히 바라보는 자. 그가 바로 욕망의 흐름을 끄는 자다. 줄에 묶인 새는 날 수 없다. 그 줄이 아무리 가늘고 보이지 않아도 마음속에 묶여있는 이상 하늘은 닿을 수 없는 꿈일 뿐이다. 하지만 줄이 없는 하늘을 나는 새는 자유롭다. 그 새는 방향을 묻지 않는다. 누구보다 먼저 가지 않아도 괜찮고 꼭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저 바람을 타고 자기 날개로 자기 길을 날아간다. 욕망의 실을 끄는 자도 그렇다. 그는 외부의 조건에 매이지 않고 사람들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으며 어제와 내일의 무게로부터 조용히 벗어난다. 줄이 없는 삶은 불안해 보일 수 있다. 그러나 진짜 불안은 자신도 모르게 묶여있는 삶 속에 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욕망의 줄을 모두 끄는 자, 그는 마치 하늘을 나는 새와 같아 자취도 없이 사라지나니라. 욕망 없는 자는 지나간 일에 매달리지 않고 다가올 일에 휘둘리지 않는다. 그의 마음은 고요하고 단단하며 그의 발걸음은 가볍고 흔들림 없다. 그 누구도 가두지 못하고 그 무엇도 붙잡을 수 없는 존재. 그는 줄이 없는 하늘처럼 산다. 잠시 모든 소음을 멈추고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지금 당신을 붙잡고 있는 그 줄은 무엇인가요? 사랑인가요? 미련인가요? 두려움인가요? 그 줄은 누가 만든 것인가요? 누가 묶은 것인가요? 혹시 당신 스스로가 쥐고 있지는 않나요? 욕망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를 죄고 삶을 무겁게 만들고 있진 않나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묶인 줄을 탓하지 말고 그 줄을 쥔 손을 먼저 보라. 우리는 종종 세상을 원망하고 타인을 탓하며 자신의 고통을 설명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모든 고통의 씨앗이 내 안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용기 내어 자신에게 묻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놓지 못하고 있는가? 나는 진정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내 마음을 가두는 건 누구인가? 이 질문들 속에 당신을 자유롭게 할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은 밖에서 열리지 않습니다. 당신 안에서 열립니다. 조용히 그 문 앞에 앉아 자신을 마주하는 것. 그것이 바로 놓음의 시작이며 해탈의 첫걸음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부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애욕에 걸린 사람은 욕망의 흐름을 따라간다. 거미가 자신이 만든 줄에 매달리듯 그 한 줄의 말씀은 우리 삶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줄에 자신을 매달고 있었을까요? 사랑이라는 이름, 성공이라는 목표, 불안이라는 감정, 그리고 스스로에게 채운 수많은 조건들. 하지만 이제는 그 줄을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비로소 나를 가두던 그물을 인식하고 스스로 그것을 풀어내는 시간입니다. 누구도 대신 풀어줄 수 없습니다. 이 여정은 오직 당신 자신만이 걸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놓는 순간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삶은 그렇게 무겁지 않았고 행복은 그렇게 멀리 있지 않았으며 자유는 늘 당신 마음 안에 있었다는 것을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계속 욕망의 흐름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거미줄을 놓고 고요한 하늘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당신의 걸음이 더 이상 묶이지 않기를, 당신의 마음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기를. 그 길 위에서 당신은 이미 해탈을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